문장통만 보낼게요.
확인 8번 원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죠?
몰라.
원의 넓이 곱하기 높이.
부피. 뿔의 부피 어떻게 구해요? 뿔.
원의 넓이
원의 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원 기둥의 부피가 나오죠.
곱하기 높이.
기둥. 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해요? 뿔. 뿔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 곱하기 3분의 1 하면 나옵니다.
밑변 곱하기.
아.
그럼 일단 원기둥부터 구해보면요. 루트 27이에요. 반지름이. 그러면 파이 r 제곱 이렇게 되겠죠? 곱하기 높이. 얼마야 높이가? 몰라요.
27.
x를 3분의 1 하면 뿔이 나온다고요. 그래서 계산했더니 뿔이 얼마가 나왔대?
없어요.
36 루트 15 파이 이렇게 나왔대요. 자, 이 식에서 이제 x 구할 거예요. 그럼 x는 어떻게 구해요?
선생님. 아니에요.
계산부터 해볼게요. 루트 27의 제곱이니까 얘가 27이죠? 약분하면 9. 됐어요? 네, 지금 남은 게 어떻게 된 거야? 그러면 9 파이 x는 이렇게 된 거예요. 자, x 구하고 싶어. 그러면 9파이로 나누면 되겠죠? 그러면 9파이분의 36 루트 15 파이 이렇게 됩니다. 그럼 파이, 파이 약분되고 9, 4, 36. 그래서 x는 4 루트 15 이렇게 됩니다.